말 죽이 진짜 많이 었구나 내가. 전기톱한테 저었 뜯다. 거의. 아. 아... 너무 많이 죽어서 진짜. 아. 아까 좀 너무 심했어. 좀비 때문에 방해받아 갖고 죽고 또좀 가다가도 운 나쁘게 또 죽고. 아. 어우, 저 씨. <laughs> 제가 지금 끝났고 일단 이거 입력해야지 또 차 들어 가 볼까? 아주 뭐야 저거. 나이스. 내놔 임마. 아, 이... 아, 입맛 진짜 싫어. 단 이것도 얼마 없네. 아, 아니 노프 아니에요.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노오프라 했다가는 아예 하지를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완전 오랜만이에요 완전 오랜만 거의 몇 개월마다 몇 개월만에 지금 하는거리여갖고 아마 하다가 때려칠 것 같은데 노오프 하다가 <laughs> 아 예. 일단 이걸로 바꾸고. 아마 여기서 이벤트 한번 벌어지나 여기 제 빠스 유닛을 파. 알아절로. 아우, 진짜. 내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아. 일단 체크포인트. 아, 뭐야, 이것도, 이것도. 와하하하하. 변태했다 이것들, 변태했어. 다써 그냥, 괜찮아. 또 가서 먹으면 되지 뭐. 또 있어? 아이, 이거 뭐야 이거 또. 잠깐 어디 있지? 이게? 아, 여기구나. 여기 하나 숨을지 않나? 아, 아파. 아. 아. 나발짼. 네 Just one more and I'm going. 아, 깜짝아. 내가 아까 얘 죽이지 않았나? 아유, 그, 참, 질기네, 그 16m, 15, 12, 11. 뭐야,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아, 이쪽 주방 쪽인가? 아, 이쪽이네. 여기인데 아, 저 씨. 싸. 이제 발 들어가. 조항내 <laughs> 그냥. 아, 야. 아 저놈 보소. <laughs> 아, 주식 먹고 도망갔어. 앞에 디스크 저걸 왜 먹고 가지 얘가? 아! 야! 어 이런 이씨 아 그냥 죽어 그냥 <laughs> 아 진짜 사람 여기 맞나? 여기 아닌데 여기 왜 이렇게, 자꾸 열받게 하는 애들이 많냐, 이렇 아, 저 지어 왔었네? 아유, 고마워라. 뭔가 막따라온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왜안잖아너 뭐야 임마? 아씨, 얘가 아까 개였구나. 잠깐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네. 이제 끝났지? Okay, not going that way. You're gonna come up there from your l i t t e g u n o w Can a girl g t two seconds to h e r e l a n d my evil twin at first I'm afraid, but don't worry you're just becoming the monster you always were you and everyone else on the planet you and your family may have shaped the world into what it is today but starting tomorrow it's all going to change but then 시먼스가 에이다라가 생각했는데 에이다가 아니었어요, 터커. Wonder when I'll get to meet this doppelganger of mine. 에이다, stop! 야, 모를 수밖에 없지, 뭐. 이빨빨안안면면은 e n d 만들고 집어넣고. 음, b a 이 k i 있네 up the 여기 o n We go, we go. i prefer to stay out of the spotlight 크리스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지금. 잘 싸워. 뭐 <laughs> 싸우는 거 봐. 잘 싸우지 않아요? 저렇게 얻어 맞아가면서 싸우고 있어요. <laughs> 오. 야 피어스는 잘 써는데 크리스는 뭐야? <웃음> <웃음> 야, 피어스가 다시 <사실한> 왔 피어스가. 크리스버들이 <laughs> 농땡이 피고 있잖아, 여기 <laughs> 아이고 술병 깨졌네? 술 마시고 있었어요, 여기서 막 팔짱 끼우고 아, 저벌 아니야, 저거? 벌이네? <laughs> 아, 저 보기 싫은거 저걸 일 얘한테 들키면 안돼 빨리 재 빨리 가갖고 쟤는 상대 하고 싶지 않아 그냥 아 잠깐 여기서 좀 쉬었다가 라이트 한번 지나가고 나서 이동해야지. 띄어 나이스 어어 아 젠장 아 걸렸다 <laughs> 아이씨 아 가자. 아저 귀찮은 것도 진짜. 더 귀찮은 애들 이네들 얘네들 Like cockroaches. 어어 여기서 얘네들한테 들키면은 바로 게임 끝나지 않았던가? 크리스 애들한테 잡혀가지고. 큰일 날뻔 했네, 지금. 제가 뭐 여러 번 플레이를 해왔으면 뭐 상관없이 노프로 할 텐데, 지금 완전히 엄청 오래 안 하다가 하는 거리 갖고 노프 했다가는 아예클리어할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여기 샘플 있지 않나? 아, 아니구나? Don't No, no, that's not good enough. That's not eight one. Why won't it work? Combine the DNA sequence with the cocoon's biostructure. Find another subject. Let's call her from next pass. She's a close match. Be careful what you say around her. I don't want her catching on. Yes. Yes. This is it. 열쇠 때, 이 죽음 이 죽음 이죽었이죽었 확인하러 가야지 이제 어, 근데 시체가 아. <laughs> 이놈한테 들키지 않게 조심해야 돼. 하나이긴 한데. 어, 한 발이 안 죽었네? 아, 미안. <웃음> <웃음> 음, 다섯 발? 다섯 발로만 뭐 충분할 것 같은데. Telling the truth. There's a fully armed aircraft carrier in open water not far from your location. Satellite imaging indicates they're getting ready to fire missiles on the mainland. It's imperative that you stop them from launching even a single one. Copy that, HQ. I do condone your actions, Carla. But at least now I understand them. Srita Hana. 그래서 하나뭐 거의 잘 안쓰는데 자 이걸로 바꾸고 <laughs> Your hatred for Simmons drove you to tear down the world they created. But it was your conscience, Carla, that saw you fail. After all, isn't that why you brought me into this? It's a shame. If you had only sought vengeance against Simmons alone, I would have helped you. Get over yourself. Help me. I'm a real. Individual. I don't need help from anyone. My plans aren't failing, they're thriving. Oh. Oh. 어뭐 닮았어 항상 지금 보스 보면 맨날 거대해져 애들이 거대해지거나 아니면은 속도가 빨라진다거나, 노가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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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진 것 같은데. 저런거 살아있어? 한번또 죽겠지? 하다가? 아... 음. 이번 엔몇번죽 을까？빨리 아, 가자, 어 아, 깜짝 아쉬. 어버 먹고 싶은데 못 먹는다. 아, 젠장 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방금 아, 뭐야? 돌려야 되나? 또이제 아, 진짜 별게 다 있네. 괴롭히네, 와가지고. <laughs> 저 뭐야? <laughs> 이상한 데드가 나와서. 까 지는 괜찮 은데, 아직 까 지는 괜찮 아？아, 직까지되아달려아이또 뭐야 이런 거 없었으면 어떻게 했어 이거 진짜 암색. 아. 그 다음 좀 빡세지 않나? 그 다음에 이거 뚫어야 되잖아 또. 이걸로 해서 했던 것 같은데. 야, 왜안 터지냐? 어, 진장 어어어 야, 뭐 이거? 아야, 비러 먹었어 <laughs> 죽었다. 한번 이런 날것 같은데. 내가 뭐 그렇게 뭐 빠르게 이동을 하거나 하는 것도 아니라고. 탄만 <목소리> <목소리> 더럽게 쓴습니다 진짜. 죽라 죽어. 아, 뜨거. 뭐지 얘네들 상대할 필요가 없긴 한데, 아. 야, 버튼이 안 뜨냐, 왜. 아. 이걸 어떻게 해이로도안 돼. 어됐 다. 이어로도 됐네? 안 돼. 이곳다야어이게 어, <laughs> 됐네 운 좋게 어떻게 됐어 아니 그이 하니까 됐는데요? 산도 거의 다, 다 떨어져가고 있습니다. 산도 어떻게? 가스통 위치 확인하고 그냥 거기만 계속 쏘면 되는 것 같은데? 예, 네, 우연히 뭐 우연히만 써 버렸어. 그냥 막 쏘다 보니까 걔 맞던데 그냥. 끝났나? 끝났네. 한 번은 죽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